안녕하세요. 최정수 한자속독 전문 강사 황향심입니다. 경남본부에서 14년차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개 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두 곳의 도서관에서 한자속독 프로그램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우는 학생 수는 400명을 넘고 있습니다. 어떤 학교에서는 방과 후 수업으로 아이들이 다 수용이 되지 못하자 어머니들께서 학교에도 민원도 많이 넣으시고 수업 증설을 위해서 도서관에서도 여러 활동을 통해 가지고 수업을 개설해 주셔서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모든 곳이 다 대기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아이들이 한자 속독을 배우는 나는 한자 속독을 배우는 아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자 속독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탁월한 프로그램과 학생들이 두뇌 개발 훈련을 통해서 집중력이 향상되면서 한자 자격증도 척척 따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겁게 학습을 하면서 지속적인 관리를 받기 때문에 많은 대기자가 발생하면서 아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